이거 가방 어디서 사셨어요?
이거 건대.
건대?
건대 길거리에서 샀어요, 그냥.
아, 진짜?
보세요, 보세.
근데 너무 예쁘다.
감사해요.
색깔도 예쁘고. 이것도 이 디테일도 마음에 들어요.
아, 똑딱이요?
네. 네.
열면 되나요? 처음 해봐가지고.
열어서 설명해 주세요. 하나씩 꺼내면서.
아, 하나씩 꺼내면서? 그러면 가장 최근에 산 거부터.
네.
무지에서 드디어 샀습니다.
오. 오, 이렇게, 오.
네, 이거 이렇게 되는 거. 이거 아마 돌려서, <laughs> 이렇게?
아, <laughs> 또 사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1일차예요, 1일차.
네. <laughs>
누가 훔쳐가는 거 아니야? 우리 하는 거 보고? 이것도 무지 거. 파우치가 무지 거.
근데 파우치도 엄청 예쁘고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요.
맞아요.
아, 중요하죠.
이거는 왜 두 개 있는지 모르겠어.
좋아, 좋아.
이거는 입냄새 나면 안 되니까.
오. 우리 또 노래 열심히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레슨 전에. 그리고 이거 언니가 준 거.
너무 귀여워요.
틱탁.
이거 약 뭐 있는 거예요?
이거 타이레놀이랑 이지엔6랑 이거 뭐지? 이팔라트. 이거 조그만한 거 먹게.
그 골리야.
인데놀이에요.
<laughs>
<laughs> 인데놀. 언제 어디서 무대를 하게 될지 몰라.
그치. 중요하죠, 중요하죠.
중요하죠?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여기 뒤에는 이거 대일밴드랑,
아, 제가 찾을 땐 없었던 그 대일밴드.
예, 이제 리필해놨어요. 그래서 <laughs> 그날 바로. 그리고 알코올 swab이랑 휴지랑, 휴지를 근데 사실 이렇게 하면 안 돼.
오.
비위생적이기 때문에. 근데 <laughs> 뭐 손 닦을 때 쓰고 콧물 닦을 때 쓸 거니까.
아, 뭐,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이거는 기름종이에요. 제가 엄청난 지성, 이거 열면 언니 얼굴 나오는 거 아니야?
오.
연습?
오, 딱 좋습니다.
<laughs> 이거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하는.
어머, 어머. 지금 미아 여기 손톱이랑 똑같은 색깔 아니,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laughs> 오, 좋아요.
<laughs> 크로우 캐년 스타일. 예. 다시 넣고.
네.
그리고 또 양치템.
오, 열어서 보여주세요.
짜잔.
대박이다. 이거 제가 온도계인 줄 알았죠, 이거?
아, 네. 이거 치간칫솔이고 원래 여기 하나 더 있는데 미세 소리를, 피아노를 너무 치시니까 곤란하다. <laughs>
<laughs> 자, 여기 말소리를 조금 더 크게.
네.
네.
아니, 이게 치약이 향이 진짜 좋아요.
아, 진짜요?
근데 보시다시피 엄청 작아서 금방 쓴다는 점.
이거 리필용 있어요?
얘는 리필이 없고 이것만 리필이 있어요.
어?
내가 볼 땐 이건 상술인 것 같아.
그러네. 그냥 치약을 사려면 얘를 다시 사야 돼?
왜냐면 이게 맞아요.
Oh my god.
이게 왜냐면 좀 비싸요. 9.9유로가 넘을걸?
진짜? 한 9유로면 지금 뭐 한 14,000원?
네. 근데 치약 칫솔을 14,000원 주고 사는 거 좀 비싸긴 하잖아요.
아, 좀 그렇긴 하죠.
근데 요거만한 게 없어. <laughs> 이렇게 뭔가 귀엽고 이건 치약도 되게 상쾌하거든요.
그치. 아,
근데 냄새도 좋고 이건 그냥 제가 넣어놨어요.
좋은데요?
고기 같은 거 <laughs> 먹으면 이슈 발생하니까.
아, 또 많이 먹어줘야 되니까 또. 네, 또 귀엽고요.
네. 네. 이거 제가 학교 갈 때 가지고 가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수정할 때 쓰는 쿠션.
오, 정샘물 쓰시나요?
제가 원래는 헤라 블랙 쿠션을 쓰는데 아니면은 자빈드 윙크 파운데이션? 그걸 쓰는데 그거는 수정하려면 너무 건조해가지고 네, 이건 좀 촉촉해요.
아, 얘는 촉촉해요?
그래서 수정하기에는 이게 좋아요.
오. 한번 이렇게 좀 두들겨 주실 수 있어요?
그런 것도?
네, 몇 호예요?
페어라이트입니다.
페어라이트면 몇 호인 건 없어요? 21호겠죠?
아마 21호일걸요? 저는 아마 그 정도 쓰니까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laughs> 뿌이. <laughs>
좀 더러워요. 민망하네.
살짝만 보여주세요.
약간 네, 보이나요?
네.
되게 잘 보여요.
어머, 어머, 야, 되게 촉촉하다.
네, 이거 좀 발릴 때 촉촉하고 약간 바르면 조금 매트해지는 스타일.
오, 되게 좋은데요?
네, 근데 저한테는 이 정도 매트는 택도 없어요.
<laughs> 아, 또 엄청난 지성이시니까 또.
네, 저 되게 지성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핸드크림을 가방에 다 넣고 다니기가 좀 그래서 이렇게 소분해서 가지고 다닙니다.
얘는 뭐예요? 너무 귀엽습니다.
열심히 발라야 되는데 잘 안 바르게 돼가지고
핸드크림 이제 열심히 발라야 할 때가 왔죠?
터요, 손이. 그리고 요거는 지금 파리가 엄청 건조하잖아요.
네. 오, 얘 뭐예요?
이거 가이 그 광고 많이 하는 그거 뭐지? 멀티밤. 가이 멀티밤.
멀티밤.
이게 엄청 약간 거의 바세린?
아, 진짜? 오, 그러네.
바세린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입술에 잘 바르고 틴트.
너무 귀엽습니다. 페리페라인가요?
맞아요.
한번 발색 한번 보여주세요.
네. 말랑콩떡? 말랑콩떡.
이름이
말랑콩떡.
<laughs> 말랑콩떡이에요?
말랑콩떡이에요. 저 약간 여름 뮤트여가지고 여쿨 라이트 여름 뮤트여가지고
아, 색깔 너무 이쁘다.
이런 약간 미지근 톤 색깔 좋아해요. 근데 피아노 너무 크게 치는데 괜찮아요?
아, 조금 덜 아름다운데요. 괜찮아요?
입술에 바를게요.
네. 또 뭐 있나요?
또 이어폰.
또
저 줄 이어폰 쓰거든요.
괜찮아요. 간지예요.
그리고 이거는 빗.
빛.
제가 앞머리를 잘라가지고 가지고 빗을 가지고 다니면서 가끔 빗어주고 그리고 지갑?
오, 빛 중요하지.
지갑도 원래 가방에 들어있거든요. 야, 야.
오, 너무 귀여워요.
제 카드 지갑. 근데 저는 이 브랜드를 몰랐는데 이름이 뭐더라?
네. 이거 뭐라고 읽는 거죠?
모르겠어요.
헤르셸. <laughs> 네.
근데 이탈리아 여행 갔을 때 너무 예뻐서 이거를 샀는데 사갖고 와서 보니까 파리에서도 이거 가방을 메고 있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네. 아, 진짜?
약간 감성, 제 친구도 최근에 샀더라고요.
아, 역시 미용하면 또 감성이니까 또.
<laughs> 오늘도 여기 오다가 봤어요.
아, 진짜?
근데 예뻤어요. 언니도 나중에 한번 구경해요.
한번 구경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갑자기 왜 이게 나오나 싶겠는데 <laughs> 이거는 막 여행하고 이럴 때 갖고 다니는 지갑인데 카드 지갑에는 원래 나비고랑 카드 하나만 가지고 다니고 나머지는 애플페이 되니까.
에? 이게 뭐예요? 네. 네. 네.
근데 여기에는 체류증이랑 학교 도서관이랑 애플페이 되는데 그 현금 인출할 때 실물카드 있어야 돼서 실물카드랑, 그리고 이거는 열쇠 잃어버리면 열쇠집에 그 열쇠 번호랑 이거 복사하는 거 있거든요.
오. 아, 진짜? 대박이다.
그거. 그 카드고 여기 민증 있고
중요해, 중요해.
민증 정보.
민증 빨리 엄마 주라고요.
민증 엄마 드려야 돼요.
엄마 드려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현금.
현금 얼마, <gasps> <laughs> 네.
현금이 좀 있어요. <laughs> 제가 현금이 원래 없었는데 요즘 중고거래에 맛이 들려가지고 좀 돈을 벌었어요.
아, 또 중고거래 이슈가 있으니까. 네, 많이 버셨네.
네, 많이 벌었죠.
40유로가 있네.
이거 10유로는 밤산책 그거 회비로 내야 돼요.
아,
네. 그리고 뒤에 동전 들어가는 칸도 있어서, 그리고 여기 이렇게 거는 고리도 있어요.
오, 되게 알차다, 얘.
동전도 이렇게 있어요.
선생님 동전 부자신데요?
이것도 중고거래하고 받은 거예요. <laughs> 근데 파리에서 알죠?
<laughs> 중요하지.
동전이 있어야 되는 거.
아, 필요하죠, 필요하죠.
가끔씩. 네.
커피 마셔야 되니까 또.
그것도 있고 화장실도 가야 되고.
에.
그래서 이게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디자인이지만 저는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여행 갔을 때 한번 샀습니다.
아이, 내가 좋으면 됐지.
끝났어요.
끝났나요?
네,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짠! 미영이의 What's in my bag. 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미영이 가방 산 거 보고 너무 귀여워서 따라 산 거고요.
뭐예요?
얘는 안시에서 데리고 온 곰돌이에요. 너무 귀엽죠? 자, 오늘은 학교를 갔다 왔거든요. 제가 학교 갈 때 어떤 걸 갖고 다니는지 하나씩 꺼내보겠습니다. 짠! 제 얼굴 안 나오죠?
네.
이건 텀블러예요. 노래할 때 물이 중요한데 물을 맨날 사 먹을 수 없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미니 우산. 파리는 겨울이 우기여가지고 비가 엄청 많이 오거든요. 귀여운 얼굴 보여줘야지.
얼굴만.
그래서 저는 비 맞는 거를 너무 싫어해가지고 우산 작은 걸 무조건 챙기고 다니고, 또 이제 밖에서 오래 있으니까 이건 충전기예요. 충전기도 갖고 다니고요. 그리고 이거는 맨날 들고 다니는 파우치인데, 자, 중요한 수정용 미니 쿠션. 이거가 아까우니까 조금, 이게 리필이 없어서 조금만 발라볼게요. 이렇게. 생로랑은 또 파데가 유명하니까 쿠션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있고, 그리고 이거는 리필 향수예요. 언제 또 누굴 만나게 될지 모르니까. 그리고 이거는 이브로쉐 핸드크림. 향이 엄청 좋아요. 그리고 얘는 안약. 이것도 혹시 몰라서 여분으로 갖고 다니고, 이거 짜잔! 이건 틱탁통에다가 와 갖고 다니는 건데, 여기에는 탁센 약이랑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목캔디가 있어요. 이거 목캔디 되게 효과가 좋아요. 목캔디를 먹었을 때 아, 이거 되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사실 많이 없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먹으면 목이 좋아진다는 느낌이 완전 많이 들어요. 모과랑 도라지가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고, 짠! 이거는 오늘 하루 먹어야 되는 영양제. 이거 붙어있네요. 이거 사실 뭔지는 몰라요. 남편님이 먹으라는 거 먹고 있고요. 파우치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젠 정말 얼마 안 남은 책 들고 다니고, 이 작은 가방이 엄청 많이 들어가죠? 아이패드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작은 부분 한번 볼게요. 중간은 이렇게 있어요. 휴지. 이거 남편 거 귀엽죠? 남편 에어팟. 우리 친척 오빠가 사줬어요. 우리 가족이 된 걸 환영한다고. 이건 제 거. 이거는 미영이가 준 알콜.
휴지. 그리고 짠! ASMR. 예쁜 빗, 귀여운 빗. 정전기가 안 나는 그 빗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이거 중요한 집 열쇠. 그리고 책 읽을 때 줄 치면서 읽는 걸 좋아해가지고 책 읽을 때 쓰는 거랑, 그리고 빗. 앞머리용 빗이에요, 얘는. 갖고 다니고, 여기에 립스틱이랑 립밤이 있어요. 아, 여기 거울도 있는 거 깜빡했네요. 자, 슉. 짠! 저는 립밤을 바르고 이거 틴트를 안쪽에 조금 바르고, 그리고 이 페리페라 코랄 주고로 전체를 바르는 걸 좋아해요. 이 페리페라는 품절 대란입니다. 이 조합으로 밖에서 바릅니다. 자, 이 작은 가방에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죠? 이 가방 아주 추천합니다. 아, 제가 지갑을 깜빡했는데요. 이거는 진아가, 제 친구가 미국 그 공연 갔었을 때 제가 진아 일을 한국에서 하는 일을 대신 해준 게 있는데 그때 땜빵 해줘서, 땜빵 말고 좀 더 고급진 단어 있나요? 대타? 대타를 띄워줘서 <laughs> 이거 살짝 어쨌든 대타를 띄워줘서 너무 고맙다고 미국에서 사다 준 지갑인데 벌써 지금이 24년이니까 벌써 6년이나 7년 정도 된 지갑이에요. 근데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여기에 보통 이제 카드도 엄청 많죠. 엄청 많이 들어가죠. 카드들 들고 다니고 여기에 이제 뭐 그 한인마트 그 적립 카드랑 여기 아까 커피 마시느라 동전을 썼는데 동전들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첫 번째 무슨 카드예요?
이거요? 이거요? 이거는 제가 엄청 좋아하는 카드인데 오르세랑 오랑주리 1년 회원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 카드가 있으면 줄이 막 100명, 200명이 서 있어도 이 카드 있는 분들은 줄을 안 서고 그냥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9시 반에 입장이라고 하면 30분 일찍 먼저 들어가서 작품을 볼 수도 있고 여러모로 아주 좋은 카드입니다. 오르세 오랑주리 다 들어갈 수 있는 카드예요. 짠! 이렇게 지갑까지. 안녕.